솔직히 내가 말하는 것도 귀찮은 사람. 머리가 지금 내가 지금도 환자인데 상태가 안 좋아서 그래서 어쨌든 12박 12, 13일 뭐 유치장에서부터 하루예요. 4월 5일이야, 일요일 날. 나 이제 아유, 체험삶이요, 체험삶. 뭐 어떻게 근데 내가 체험하는 뭐 돈 주고도 못할 거 아니야. 내가 어쨌든 이거는 인생사니까, 내 인생사니까, 아, 이것도 내 삶의 일부분이구나. 우리가 왜냐면 <clears throat> 이 조직 속에 살고 있어요. 공동체 안에 있으니까 내가 내 마음대로 사는 게 아니라, 그리고 내가 힘이 없는 약자고, 가장 약자고, 여자고, 근데 한 시민을 돌봐야 되는 이런, 이게 일본은 내가 보니까 이게 사람들이 양심이 없고, 그다음에 신뢰가 없고, 믿음, 이렇게 안면 한 건물에 살아도 몇 년을 내가 벌써 2년을 이제 다 살아가는데도 사람들이 인사도 없고, 나는 그 이사 가기 전에 8월 15일 이사 가기 전에 8월 2일 날 교통사고가 나서니 차가 완전히 전복됐다. 그때도 아무 이상 없다고 나를 그냥 밤새도록 이제 응급실에서 1박, 차병원 응급실에서 1박을 하고, 그러고는 이상 없다고, 아무 이상 없다고 <laughs> 집에 가라고. 아니, 그 개인 병원이라도 좀 이렇게 해달라니까 개인 병원도 없다고 집에 가라고. 환자를 팽개친 거지. 그냥 아주 그냥 버림받은 거야. 나는 모든 내가 볼 때는 내가 아버지 천부 마음에 합체되고 거기 딱 내 마음이 없는데, 내 마음이 어디에도 없는데 거기 합체되고 딱 이런 그 순간에 딱 모든 것이 등지더니 하여튼 안 맞는 거예요. 이게 다 악의 지배를 받고 있고, 이게 다 일본 돈이고, 돈에 이제 사람들이 로봇화되고 기계화되고 조직화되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기계는 인공지능화되고 이런 게 있어요. 우리는 그냥 팩트 사실 그대로 얘기하는, 더하기도 빼기도 안 해요. 우리는 주님 스피커가 됐으니까 축복샘이고 힐링샘이고 웰빙샘이고 지금 온누리 시원샘인데 메신저고, 그 하나님하고 하늘하고, 하늘에는 다 뭐 하나님, 부처님, 대강 모든 하나님 그 한 분으로부터 시작해서 모든 수많은 신들이 있죠. 그 하늘 아래에 있는 거 아니야 다. 근데 하나님 줄이요. 근데 하나님 줄인데 수많은 신들이, 사람들이, 그리고 사람을 통해서 막 이렇게 막 다들 정말 이제 막 말하면 안 된다. 지잘났지. 다 지가 자기, 다 자기 왕국이고 내가 그랬잖아요. 자기 인생인데 한 사람의 인생인데 이게 자기 왕국이고 다 자기 십자가의 도. 예수님이 예수님 십자가를 지고 갔고 부처님 부처님 십자가를. 십자가를 비유를 하는데 이제 자기 미션이지, 인생 미션. 누구나 이러면서 <clears throat> 보니까 우리는 그냥 삶의 한 과정일 뿐이에요. 근데 과정인데 그냥 굉장히 지금 이제 나는 상태가 안 좋아서 사실 말하는 것도 힘들어. 뇌를 충격을 이렇게 바로 벽에 <laughs> 아, 내가 웃고 말아야지. 웃음이 다 나와. 어이가 없어요. 아니, 뭐 하여튼 모두가 믿지 않을 수도 있어요. 나도 믿기지 않을 정도로 머리를 또 박았으니까. 내가 이렇게 핍박을 받고 있구나. 핍박이에요, 핍박. 이걸 핍박이 아니라 이제 사단이가 미워하겠지. 하나님 계속 줄에 섰으니까. 아휴, 말씀을 모르면.